자, 이번에는 각론의 세 번째 나뭇가지인 투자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론은 정말 중요해요. 아, 원 별표 한 천 개 주고 싶은데 조금 자제를 해서 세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투자라는 건 뭡니까? 어, 투자라는 것은 우리가 공을 던지는 것은 뭐라고 그래요? 투구. 그죠? 자, 이번엔 돈을 던지는 것은 투자. 자금을 던진다 이거죠. 그죠? 자, 던지려면 저한테 던지세요. 음, 그걸 이제 우리가 투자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조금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 투수가 공을 던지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죠? 어? 어, 돌아올, 이 잘 자기 글러브에서 아웃시킬 수도 있고, 또 뭐예요? 홈런 돼가지고 그냥, 어? 어, 이게 패가망신할 수도 있고 그러죠. 역시 돈을 <laughs> 던졌는데 요게 새끼를 많이 까서 들어오면 좋은 거죠. 돈 번 거죠. 투자 잘한 거죠. 그런데 뭐예요? 했는데 쫄딱 망했다. 이 투자가 망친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런 투자를 좀 거창하게 표현한 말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 교재 투자론에서 첫 번째죠. 투자하고 투기를 비교하는 게 있습니다. 자, 투자 보니까 개념이 뭐예요? 확실한 현재의 현금 유출. 그죠? 던지면은, 돈을 던지면 출 나간 거죠. 어, 현금 유출과, 그건 확실하죠. 돈 쓰는 건 확실한 거니까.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의 현금 유입, 음, 들어오는 거죠. 요거를 갖다가 출과 유출과 유입을 갖다 출과 입을 교환하는 행위다. 아, 출입물이네, 경제에. <laughs> 그걸 갖다 우리가 뭐예요? 아, 투자라고 그렇게 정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아, 확실한 현재의 현금 유출과 불확실한 미래의 현금 유입을, 현금 유입을 어, 교환하는 행위, 유출과 유입을, 출과 입을 교환하는 행위. 요게 뭐다? 투자다. 아, 출입이다. 아, 우리 쉽잖아요. 출입문 왔다 갔다. 아, 그거 똑같네. 뭐 별거 있어요? 단지 뭐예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건 뭐예요? 사람이 왔다 가는 거다 하는 것 뿐이죠. 그죠? 사람도 나갔는데 뭐예요? 잘 행복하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막 오만만상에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투자를, 인생 투자를 잘못한 거죠. 우리 참 잘해봅시다. 자, 그러면 투자는, 자, 두 번째 페이지 보면 투자의 삼 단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투자는 뭐예요? 취득해서, 운영해서 처분. 이런 단계가 순환이 되는 거죠. 그죠?
자, 투자의 삼 단계예요. 그럼 먼저 우리 취득을 하겠죠? 부동산을 사요. 상가를 하나 샀어. 어. 사가지고 그대로, 그대로 있습니까? 아니죠. 커피 전문점, 예컨대 유행하는 카페를 하나 운영했어요. 운영. 그리고 장사가 너무 잘 됐어. 어, 그때 팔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 <laughs> 너무 잘 돼서 그냥 웃돈 받고 그냥 프리미엄 받고 이렇게 파는 거야. 아, 그래서 처분을 하게 되죠. 이런 과정, 다 처분한 다음에 다시 뭐예요? 다른 또 상가를 또 취득하고 또 운영하고 처분하고 이런 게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좋은 거죠. 그렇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은 요때 뭐예요? 어, 돈에 출과 입이 있다라고 했죠? 어, 그래서 돈에 출과 입이 있다. 그래서 출은 우리가 지출이고 들어온 것은 수입이죠. 그래서 수입과 지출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수지. 그죠? 어, 수지. 용인 수지가 아니라 수지. 우리 표현하잖아요. 아, 이번에 수지 타산이 맞았다. 이런 표현하죠? 어, 그 수입과 지출이 뭔가 맞았다. 뭔가 나왔다. 이런 얘기겠죠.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운영수지 이렇게 해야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처분을 쓰면 처분수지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다 알아버려. 그러니까 뭐라 그래? 처분은 판 거죠. 판 거는 매각. 그래서 매각수지 이런 표현을 쓰죠. 매각수지. 여기서도 역시 수지라는 표현이 나와요. 또는 뭐 어려운 표현으로 결국 자기 돈이 얼마 이게 벌었냐 이거 아니겠어요? 자기 돈을 우리가 지분이라고 합니다. 무식한 말로 equity. 그래서 지분이 결국 들어왔죠. 복귀를 했죠. 어, 그래서 지분 복귀액 이런 표현도 써요. 보시면은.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아, 운영을 잘해야지 이 처분도 잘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운영수지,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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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운영수지. 그래서 수입과 수입과 지출이 있는 거죠. 어, 출입이 있는 거예요. 출과 입이 있는 거예요. 출은 수학적 기호로 나간 거니까 마이너스. 그죠? 어, 어, 그 다음에 입 들어온 거는 좋은 거니까 플러스. 그래서 어, 운영수지는 출과 입이 있으니까 즉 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공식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운영수지 같은 말은 이제 장사하는 거죠. 장사는 영업이라고 하죠. 아, 오늘 영업시간 없다. 그죠? 영업수지라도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 삼 단계 밑에 운영수지 또는 영업수지 보니까 일단은 글로써 운영수지를 뭐라고 했습니까? 운영수지란 운영 단계상, 요 단계상 예상되는 미래죠. 아직 정상과 아닌 미래의 수입과 수입과 지출을 뭐라고 그런다? 예, 운영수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다음에 보니까 공식이 나와 있죠. 우리가 용어의 개념은 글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 그 식이 뭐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그 날개 박스에 그림이 잘 나와 있습니다. 날개 박스에 어, 빌딩이 있네요. 그죠? 내가 투자한 상가야. 어, 취득했어. 투자했어. 응? 내가 투자를 했어요. 어, 보니까 이 아홉, 아홉 실, 구실이 있네요. 그죠? 내가 투자한 상가야. 응? 어, 우리의 로망이죠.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말이죠. 그죠? 음. 자, 보니까 요 상가에 예컨대 내가 예상 임대료를 갖다가 한 호당 백만 원씩 받겠다. 예컨대 가정을 하는 거예요. 아홉 채야. 그러면은 이게 얼마 벌 수 있습니까? 아, 백만 원 곱하기 아홉 채 해서 한 달에 구백만 원. 오우, 쏠쏠한 정도가 아니죠? 어, 괜찮네. 깡이죠. 꿈이네. <laughs> 꿈을 실현시켜 봅시다. 자, 그래서 이, 이 백만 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에, 단위당, 그러니까 한 호당, 단위당 예상 임대료 내가 받을 거죠? 어, 받을 계획한 거예요. 예상 임대료 곱하기 임대 단위수, 아홉 채가 임대 단위수가 되죠? 그럼 뭐예요? 가능한, 확실한 건 아니죠. 가능한 에, 총소득이 되는 거죠. 네, 수입. 음, 월세 받을 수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총을 갖다가 한자로 조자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 조소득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음, 그런데 말이죠. 그림 보니까 그래서 점선은 가능 조소득을 나타내요. 그런데 그림을 보니까 아니, 실제로 이제 임대해 보니까 말이죠. 맨 위, 위층에 저쪽 구석대기, 그죠? 음, 그거 잘 안 된 거야. 전망도 뭐 안 좋고, 그죠? 어, 햇볕도 잘 안 들어가 봐. 그래서 이 공실이 발생됐네. 아, 그래서 공실, 그죠? 그 다음에 밑에 보니까 밑에는 불량하네, 얘가. 음, 불량부채. 즉 뭐예요? 같은 말로 우리 대손충당금이라고도 하죠? 어, 어, 불량해. 뭐예요? 임대료 안 내는 거야. 배째. <laughs> 임대료를 안 내시네. 아우, 이거, 이거, 이거 주인이 바뀌었네. 어, 이런 경우도 있죠. 그래서 불량부채, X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음. 요거는 뭐예요? 빼줘야죠. 공실. 못 본 거니까. 빼줘. 마이너스. 그죠? 불량부채, 마이너스. 또는 대손충당금. 그 다음에, 어, 맨 밑에 보니까 일 층에 대한 내가 뭘 놨어요? 저기 까만, 까만 요게 있죠? 요게 커피 자판기입니다. 에이, 선생님 농담하시네. 이거 커피 자판기예요. 예, 마음이 착하신 분은 이렇게 쫙 째려보잖아요. 커피 자판기로 보이세요. 마음이 착하신 분. 보이시죠? 오케이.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자, 이 커피 자판기 이제 수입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이걸 뭐라고요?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 거죠. 기타 소득. 그건 더해줘야 되겠죠. 내가 버는 거니까. 그죠? 그건 입이죠. 입. 그죠? 출이 아니고. 음. 입 들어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기타 소득을 더해주면 이제 비로소 효과가 있는 유효, 어, 유효 저소득이 됩니다. 그런데 또 계속 그림 보니까 딱 내가 이제 월세 다 챙겨 나가는데 뭐예요? 경비원 아저씨가 충성! 이렇게 해줘. 그죠? 충성. 공짜로 합니까? 아니죠. 돈 줘야죠. <laughs> 그래서 이 각종 경비 비용이 들어갑니다. 어, 그거 어떻게 됩니까? 네, 영업 경비를 빼야 되겠죠. 그럼 뭐예요? 비로소 순, 순. 음, 비용을 뺐다. 이런 개념이죠. 순, 순수한 영업소득이 나옵니다. 우리 빼주는 거, 이 금덩어리가 있는데, 이 불순물 다 뺀 걸 무슨 금이라고 그래요? 오, 순금. 잘하시네요. 그거예요, 그거. 거기는 순금, 여기는 뭐예요? 순영업소득. 에이, 쉽네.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음. 그 다음에 순영업소득에서 내가 다 가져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돼요? 또 이 상가를 비싸가지고, 그죠? 어, 은행에 돈을 빌릴 수도 있죠. 아니면 사채업자에 빌릴 수도 있고. 매달 뭐예요? 원금하고 이자 이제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원금하고 이자를 합쳐서 뭐라고 그럽니까? 어려운 표현으로 어, 부채 서비스에 그럽니다. 부채. 내가 은행에서 돈을 꽂죠. 은행에 서비스해줘. 매달 원금하고 이자. 은행 먹여 살리는 거야. 아, 이 수익이 많이 안 나면, 그죠? 아주 표현이 멋져요. 부채 서비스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그거 은행 에, 가다 보니까 이 은행에 김대리가 있네요. 어, 부채 비추면서 뭐예요? 부채를 탁 비춰. 사장님, 원금, 이자, <laughs> 부채 빚어주면 부채 서비스 달라는 거죠, 그죠? 아. 자, 그렇게 이제 갔더니, 그래서 부채 서비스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주면은 말이죠. 그거를 세전현금수지라고 그래요. 세전현금수지. 어, 세금 전이죠. 어, 현금의 수지죠. 현금의 수입과 지출이에요. 음. 그런데 죽을 때까지 우리가 내고 가는 게 뭐예요? 세금이잖아요. 세금. 그렇죠? 세금이에요. 그러면 요, 어, 어, 세금에 대해서, 어, 세금을 내죠. 그죠? 어, 보니까 세무서 황과장이 또 나와 있네요. 세금! <laughs> 낫지예요? 낫지. <laughs> 세금! 음, 그러면 영업소득세를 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비로소 뭐예요? 마지막 세후 현금 수지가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다, 다 냈어, 이제. 야, 이거 이제, 어? 자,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그래가지고 이 로망 해가지고 다 떠나려고 했더니 이제 집에 가니까 누가 기다립니까? 그죠? 어, 은행의 김, 김대리. 음. 그 다음에 세무서의 황과장보다 더 무서운 분이 딱 집에 계시죠. 자, 내려오세요. 이 머리 이렇게 파마하시고 이런 분 계시잖아요. 안 계세요? 어, <laughs> 빨리 가세요. <laughs> 딱 이렇게. 에? 예, 내무부 장관이 <laughs> 옛날 내무부 장관 딱 와이프가 그냥 다 챙겨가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예, 공수래 공수거다. 그런 말도 생기고 그런 거예요. 거기에서. 어? 공수래 공수거는 뭐예요? 아, 운영수지. 이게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laughs> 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이런 흐름이 되는 거구나. 우리가 잡으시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순영업소득이라는 거예요. 순영업소득. 그래서 요 개념은 우리가 꼭 잡고 계셔야 됩니다. 운용수지에서 순영업소득 또는 순운용소득 해도 되겠죠? 에, 어려운 표현으로 엔오아이라고 그래요. 엔오아이. Net Operating Income 해가지고 뭐 알 필요는 없어요. 다 가로 한자, 저 한자라든지 뭐, 어, 이렇게 영어 나오면 다 가로로 시험에서 다 주니까 뭐 어렵지 않게 우리 다 볼 수 있어요. 순영업소득 또는 순운용소득, 요걸 기억을 꼭 해두자는 거예요. 그래서 유효저소득에서 영업경비를 빼준 것이다. 이렇게 잡으시고요. 아, 다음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것은 내가 돈을 던진 것은 확실하지만, 그죠? 현금 유출은 확실해요. 그러나 미래들을 현금의 유입, 이거는 이게 갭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요, 요걸 갭을 갖다 뭐라고 그래? 예, 그걸 갖다 위험, 무식한 말로 리스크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투자의 위험, 음, 두 번째 이제 종류를 보니까 경제적 위험해 가지고, 음, 우리가 어, 위험, 결국 투자에 따른 위험이죠. 투자는 인문적인 그런 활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인문적 개념이 여기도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경제적, 법률적, 기술적에서 경제적, 법률적이 또 나와 있잖아요. 경제적 위험, 법률적 위험. 자, 경제적 위험에서 이제 보니까 두 번째 유동성 위험 또는 비유동성 위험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환금성이 떨어지잖아요. 부동산은 쉽게 쉽게 팔 수가 없어요. 왜? 고가다 보니까 비싸잖아요. 그죠? 콩나물 사는 것도 아니고 사고 파는 거 아니고, 그죠? 음, 그런 거다. 그 다음에 금융적 위험. 어, 부동산은 고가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빚을 끌어와서 이렇게 될 수 있는, 지금 최근에 이런 금융적 위험에 많이 우리가 노출돼 있죠. 그런 분들 우리가 하우스 푸어다 이렇게 안타깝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 다수가 가는 길은 좀 가지 말자. 근데 막 우르르 막, 어? 붐이 일어가지고 샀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막 샀잖아요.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래서 아, 부동산의 투자에는 이런 위험이 또 있구나. 그 다음에 그러면 위험이 있으면 그걸 그냥 수수방관하고 그냥 에이, 위험한 나 죽여라 이렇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위험을 갖다가 제거를 해야죠. 위험을 흩어지게 해야 돼요. 흩어지는 게 분, 흩어지는 산. 그래서 어, 쪼개서 흩어진다 해서 분산. 그래서 위험 분산을 시켜야 되겠죠? 그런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포트폴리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원래 포트폴리오는 포트가 이렇게 뭐죠? 그 우리가 이동 가능, 이동 가능한 이걸 갖다 뭐라고 그럽니까? Portable 영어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어, 차 옛날에 포터도 있고 그랬잖아. 그래서 캐리, 어떤 무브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는 뭐냐면 군대에서 작전 명령을 내릴 때 서류에다 딱 가방에다 이렇게 담아서 이 하나의 작전 명령인데 이걸 쪼개서 내요. 왜? 가다가 한 놈 들켜도 이 전체 작전 계획이 드러나지 않게 위해서. 그러면 적에게서의, 적에게 이 작전 계획이 노출되는 그런 위험을 갖다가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를 갖다 뭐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 그게 그게 포트폴리오예요. 아, 별거 아니네. 그죠? 그걸 갖다 우리가 아, 포트폴리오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음. 자, 다음에 예, 다섯 번째 보니까 지렛대 효과가 있네요. 지렛대 효과라는 건 뭐냐면은요. 어, 설악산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울산바위 말고, 어, 그죠? 흔들바위가 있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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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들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를 이용하면 이게 들 수 있을까, 이게? 에? 어? 그렇죠. 지렛대. 지렛대를 이용하면은 들 수가 있죠. 이 부동산도 어떻게 됩니까? 이게 무거워. 가격적으로 무겁죠? 어, 그러나 이거 들 수 있어. 살 수 있어. 뭐 이용하면? 아, 빚 끌어다 쓰면, 응? 그러면 잘 샀어. 어, 그런 거 갖다 뭐라 그래? 어, 그런 효과를 갖다 우리가 지렛대 효과다. 무식한 말로 레버리지 이펙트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갖다 우리가 아, 지렛대 효과다 이런 말을 쓴다는 거. 자, 그러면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현금 투자라는 것은 현금 유출과 출과 현금 유입, 출과 입을 교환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요, 여기, 여기, 요, 요게 문제죠. 여기, 여기 뭡니까? 입, 입. 출은 현재인데 시점이. 입은 뭐예요? 미래죠. 그러니까 이게 시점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비교가 안 돼. 어, 오늘 일억이 십 년 뒤에 일억하고 같습니까? 다르죠. 그렇죠? 어, 달라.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 좀 맞춰주는 이 경제적 타임머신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슉 타임머신 타고 어, 어, 뭐 과거로 가든지 현재로 오든지 하듯이 말이죠. 이 경제적인 타임머신, 요게 뭐다? 시간가치 계산법이라고 이제 육 번에 나오는 거예요. 시간가치 계산법. 그래서 시점을 일치시키는 거죠. 음. 그래서 요게 지금 음, 이 출과 나가는 것은 현금 유출은 그림적으로 표현해 보면요. 이렇게 되죠. 출과 입이 있는데 현금 유출은 현재 당장 나가는 거죠. 현금 유출은. 그죠? 어, 지금 당장 나가요. 그런데 들어오는, 그죠? 들어오는 것, 요거는 현금 유입은 뭐예요? 미래죠. 뭐 이거 될까 말까 그러죠. 어. 현금 유입은 입은 미래의 일이에요. 그죠? 어. 그러니까 미래가 중요해요? 현재가 중요해요? 현재가 중요하죠. 그래서 현재로 이걸 끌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요놈을 갖다 요렇게 끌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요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음, 요거를 어려운 표현으로 우리가 아, 디스카운트 해준다, 할인해준다, 또는 환원해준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할인이라는 표현. 그러면 요게 이제 에, 요렇게 현재로 오겠죠? 어, 현재로 옵니다. 이게 현금 유입이 되겠죠. 같냐? 아니죠. 이거는 실선, 이건 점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해주는 거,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음, 현가화 해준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현가화. 현재 가치화 해준다 이렇게 표현을 쓰는 거죠. 그에 반해서 이렇게 그냥 아, 단순하게 이렇게 미래로 가는 것은 요 현재 거를 갖다 미래로 보낼 수 있죠. 요거는 우리가 할인이 아니라 할증이죠. 어, 자동차, 택시 할증하듯이 요거는 이제 미래 가치화한다. 미래의 두음, 두음 법칙에서 레가 내로 바뀌고 내가와 미래 가치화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시간가치 계산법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비로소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즉 어려운 표현으로 투자 분석을 할 수가 있다. 아, 투자를 할 건지 말 건지. 그래서 일곱 번째 테마가 바로 투자 타당성 분석 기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인해줘서 비교하는 거, 요걸 갖다가 뭐라고 그래요? 할인현금수지 분석법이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그래서 할인현금수지 분석법은 요걸 빼줄 수도 있겠죠? 요놈 A에서 B를 빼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어, 그러면 현가인데 현재 가치화 된 거 아니에요? 어, 현재 가치화. 어, 그래서 순현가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그러면 순현가 마이너스의 기준은 뭐예요? 영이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투자하는 거죠. 그렇죠? 그에 반해서 이걸 나누게 해줄 수도 있어요. 이걸 갖다 수익성 지수라고 그럽니다. 나누게 해주면 뭐라고 그래요? 기준은 일이죠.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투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요거를 같도록 해주는 R, 할인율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걸 갖다 우리가 내부 수익률 요렇게 표현을 해요. 어, 내부 수익률. 그래서 내부 수익률이 이 투자자들의 요구하는 수익률, 그 요구 수익률보다 큰 경우, 요런 경우를 뭐라고 그래요? 아, 이, 이 투자를 채택하게 됐죠. 그러나 이렇게 할인하지 않는 걸 갖다 뭐라고 해요? 우리가 어림셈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투자론에서 중요한 것은 예, 투자의 어떤 기본적인 흐름, 음, 체계상의 흐름, 그리고 투자 타당성 분석 기법, 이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